처음엔 그저 기침이었습니다. 숨이 차고 가래가 끓고 밤이면 눕는 것도 힘들었죠. 병원에서 말했습니다. 특발성 폐섬유증입니다. 원인은 없고 산재는 아닙니다. 약만 줬습니다. 그 말에 나도 그냥 넘겼습니다.
김씨 어르신, 32년 동안 용접공으로 일했습니다. 하지만 아무도 그 일이 병의 원인일 수 있다고는 말해주지 않았습니다.
며칠 뒤 의대에 다니는 손주가 조용히 물었습니다.
할아버지, 기침이 너무 오래 가는데 용접하시면서.
아이고, 그만 좀 해라. 병원에서 다 본 거 아니냐. 섬유화래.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.
네, 근데 일반 병원에서는 직업 때문에 생긴 폐질환은 잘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. 할아버지처럼 오래 용접한 분들은 폐 안쪽에 생긴 손상은 그냥 섬유화로만 보는 경우도 있대요. 진짜 그런 병이면 국가에서 산재로 인정받고 연금도 나올 수 있대요.
으이그, 귀찮게. 됐어. 그냥 둬.
혹시 몰라서 그래요. 제가 진폐 검사 잘하는 병원 예약해놨어요. 그냥 한 번만 같이 가봐요.
그 말에 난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날 밤 기침이 유난히 더 오래갔습니다.